방금 저거를 쓰려고 했던 건가? 저거 연어 잡기 아니야 저거? 아니 저걸 쓰려고? 저걸 맞추려고요? 아니 사람을 무시해도 유버스가 있지. 아니 저거를? 풀고 일단 잡기다 걸리면 안 돼. 어퍼 오케이 오케이. 내가 썼으니까 무효 아닙니까? <laughs> 내가 썼으니까.
K O.
샷건 안 맞겠지 이거? 오케이. 아우씨 가불기를 맞추려고 했어? 오우씨 어, 무서운 사람이네 이거. 가불기 조건을 충족하려고 했어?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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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오케이. 빨리 죽여야 된다 이거. 위험하다. 아 잠깐만 형님!
K O. You win.
오 진짜. 어, 아, 아, 아! 아, 왜, 왜, 왜 피해지는지 개새끼야. 아, 진짜. 아니!
K O. Round four. Fight.
아, 개억울해요, 이거는. 아, 진짜. 아, 씨.
십분의 육 성공 횟수 일 아재 극대노 앙대요 키키키.
아니, 저렇게 판정이 구리게 되면 내가 빡쳐요, 안 빡쳐요? 아, 진짜. 아. 하지 마, 좀.
K O.
아.
You win.
아, 이건 좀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 Battle.
오케이, 정글맨. 진짜 손도 못 쓰고 뒤지게 만들어주지. <laughs> 너무 어려워. 나 안 할래, 씨발.
아재 그럼
오, 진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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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왜, 로트 왜 피해지는데, 개새끼야. 아, 진짜. 아니!
K O.
오, 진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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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왜, 로트 왜 피해지는데, 개새끼야. 아, 진짜. 아니!
K O. Round four. Fight.
아, 개억울해요, 이거는. 아, 진짜. 아,
십분의 육 성공 횟수 일 아재 극대노 앙대요 키키키.
아니, 저렇게 판정이 구리게 되면 내가 빡쳐요, 안 빡쳐요? 아, 진짜. 하지 마, 좀. 아,
You win.
아, 이건 좀, 아.